자, 앞에서 좌표의 개념에 대해서 배웠고요. 이제 정말 로봇이 어떻게 이동하는지, 어떻게 하면 이동시킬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봇을 앞으로 한 칸 이동시키는 명령, 이 플레이봇을 앞으로 한 칸 이동시키는 명령이 요겁니다. 한 칸 앞으로 이동시키는 명령이 뭐라고요? Move입니다. Move. 그러면 지금 여기에 몇 개의 move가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의 move가 있어요. 그랬을 때 로봇은 어떻게 움직일까요? 네, 여기에 보면 하나, 여기서 출발했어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거겠죠. 그래서 보면 여기서 한 번, 색깔이 안 마음에 안 들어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번 해서 로봇이 이 위치에 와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한번 볼까요? 그런데 무슨 뜻인가요? 로봇의 앞에 벽이 있으면 move를 실행할 수 없어요. 왜? 장애물이 있으면 앞으로 이동할 수 없기 때문이죠. 자, 한번 여러분들도 입력을 해서 어떻게 문제가 발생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나와 있죠. 여기 나와 있는 이해학습 문제 1번, 어떻게 2.2 move 이해학습 문제 1번을 불러옵니다. 여기서 열기, 여기에 선생님 월드 가서 그 다음에 스크롤 쭉 내리면 move의 이해학습 1 보이나요? 이렇게. 자, 여기에서 있는 것을 그대로 열기 하시면 되겠습니다. 열기. 그러면 여기가 열린 것처럼 보이죠? 여기에 보면 이해학습 문제 1번, 그리고 월드가 열렸어요. 그리고 문제는 이거예요. 문제를 읽어볼게요. 실행 후 그림과 같이 이동하기 위해서는 move 명령을 몇 번 사용해야 하나요? 라고 했어요. 짠! 우리는 학습지를 봐야 되겠죠? 학습지를 보면 어디가 있어요? 어디 있어요? 페이지 몇 쪽이에요? 네, 8쪽에 로봇이 5까지가 있네요. 그럼 여기에다가 move를 몇 번 적으면 될까요? 네, 맞아요. move를 몇 번 적는다?
5번 적어주면 되는 거예요. 맞나요? 아니죠. 5번 적으면 어떻게 될까요? 짜잔. move를 몇 번 적었다? 여기 5라고 해서 5번 적었다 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적어야 되죠. 이해가 되나요? 그래서 여기에 나와 있는 마지막 move는 삭제해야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렇게 해서 문제 풀어보도록 하세요. 다음 두 번째, 여기 문제 나왔어요. 두 번째 문제, 아래 그림 프로그램에서 move 명령을 사용했을 경우 실행 후의 모습을 상황을 적어보세요 라고 했어요. 여기 보세요. 요거 불러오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이거는 다 했으면 저장하세요. 요걸로 똑같이 저장하시면 됩니다. 자, 똑같이 선생님 월드에서 여기 왔어요. 자, 그러면 여기에 move가 몇 번이 적혀 있어요? 1번부터 10번, 10번이 적혀 있네요. 그랬을 때 여기에 여러분들이 뭐라고 적으면 될까요? 그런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도 코딩을 여기다가 해보세요. 어떻게? move를 클릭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고 실행. 짠짠짠짠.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다 했으면 거기 학습지에다가 내용 입력 적으시고요. 다음에 저장 누르시면 돼요. 저장하시고 어떤 거? 여기에 나와 있는 제목 복사. 이해가 되나요? 네, 이렇게 해서 제목을 복사해서 이렇게 똑같이 나오도록 해주시면 돼요. 다음 확인 누르면 명령어가 들어갔겠죠. 저장이 됐고, 다음 이제는 앞으로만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 함수를 보게 되면 어떻게 돼요? Turn left. Turn left는 뭐 하는 것이다? 그렇죠. 왼쪽으로 90도 회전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명령어가 turn left 함수입니다. 또 그림을 보면 동쪽 방향을 보고 있죠. 다음은 어느 쪽 보고 있을까요? 여기는 동쪽 방향을 보고 있어요. 얘는 북쪽 방향을 보고 있죠. 얘도 북쪽 방향. 다음에 좀 내려가 볼까요?
이 친구는 어디를 보고 있어요? 네, 서쪽 방향을 보고 있고요. 이쪽 친구는 남쪽 방향, 이쪽은 다시 동쪽 방향을 보고 있어요. 이렇게 turn left 한 번 할 때마다 90도씩 회전한다라는 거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다음, 자, 실행해서 우리가 이동해 볼까요? 자, 여기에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0, 2.2 turn left 2학습 1번을 불러옵니다. World 열기 가서 선생님 world 2.2 turn left 문제 2학습 2 됐나요? 자, 요거 불러옵니다. 그리고 열기. 자, 그럼 여기에 문제가 있어요. 요 문제를 잘 읽어보고 우리가 풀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봇의 명령어 move와 turn left를 활용하여 플레이봇을 실행 후와 같이 이동시켜 주세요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어떻게 이동할 수 있을까요? 여기를 봐야 되겠죠? 오, 여기 보니까 뭐라고 나와 있어요? 요 선들을 보이죠? 이 녹색 선이 로봇이 지나간 길이에요. 우리는 요 녹색 선 따라서 로봇이 똑같이 지나갈 수 있도록 여기에다가 프로그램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여기에 보면 4,1까지 갔죠? 그리고 회전을 했고 다시 한 칸 앞으로 가고 회전해서 2,1까지 간 거예요. 2,2까지. 그럼 어떻게 한다? 자, 볼게요. move 한 번, 두 번, 세 번 하고 실행해 볼까요? 실행. 오, 여기까지 왔죠. 다음 또 해볼까요? 어떻게 해야 돼요? 가는 방향에서 오른쪽으로, 아니 왼쪽으로 가야 되죠. 위로, 북쪽 방향. 그래서 왼쪽으로 돌아라. Turn left, enter. 여기서 이렇게 되면 안 되죠. 여기서 엔터 쳐야 되죠. 다음에 돌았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돌고 바로 가는 게 아니라 돌고 한 칸 앞으로 가는 거죠. 돌면서 가는 건 아니에요. 돌고 한 칸 다시 앞으로 가야 되니까 다시 move를 적어줘야 돼요. 다음에 왔으면 다시 어느 쪽? 이제 서쪽 방향을 봐야 되죠. 다시 turn left. 그리고 여기에서 어디까지? 2,2까지 가야 되니까 다시 move를 두 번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실행! 짠짠! 갔습니까? 어우, 너무 천천히 간다. 빛나게 빨리 가보자. 주중 주중 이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다 됐다. 성공했으면 어떻게 한다고요? 코드를 저장하시면 됩니다. 제목 복사 확인 확인 누르면 저장이 됐고요. 다시 내가 불러오고 싶다 그러면 코드를 불러오면 돼요. 코드에 이해학습 1 하고 열면 불러와지고 실행도 가능합니다.
됐나요? 네. 다음 이해학습 2번을 볼게요. 여기 이해학습 2번입니다. 다음과 같은 명령을 실행하면 플레이봇이 먹을 수 있는 과일은 무엇일까요? Move, move, turn left, move, move 해서 쭉 갔어요. 가면 어디에 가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한번 연필로 선을 한번 그어 볼까요? 정말 거기에 갈 수 있는지 어디에 가는지 연필로 그어 보시고요. 이대로 명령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world 열기 가서 선생님 world 쭉 내려가서 여기 나와 있죠. Turn left 이해학습 문제 2번 열고, 자, 여기도 코드가 그대로 있어요. 이 코드를 여기다가 그대로 입력하면 돼요. 그래서 m move, move 한 번, 두 번, 그 다음에 turn left 한 번, move 한 번, 두 번, turn left 세 번, 한 번, 두 번, 세 번, 그 다음에 move 두 번, move, move, 그 다음에 turn left 한 번. 자, 그리고 실행! 짠짜라짠 짠짠짠 짠짜라짠. 예, 수박에 가 있었네요. 수박을 먹을 수 있을까요? 네, 수박을 먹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turn off라고 있죠. 이 turn off는 명령을 끝내겠다. 여기 나와 있죠. 임무를 끝내고 전원을 끄기 때문에 더 이상은 실행이 안 돼요. 자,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turn off를 여기다가 넣어 볼게요. 여기다가 중앙에다가 turn off를 넣었어요. 짠 하고 turn off를 여기다 넣었어요. 보이나요? 이렇게 줄 한 줄 띄워도 됩니다. 보기 좋게. 내가 가독성이 좋으라고 띄워주는 거예요. 자, 실행해 볼게요. 짠. 오이, 여기까지만 가고 멈춰버렸죠. 왜? turn off가 들어가게 되면 그 밑에 거는 실행하지 않는다 라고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다 했으면 어떻게 한다고요? 이거는 빼야 되겠네요. 컨트롤 X 해서 여기다 컨트롤 V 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저장, 제목 복사, 확인, 확인해서 다시 실행해봐도 떨어져 있어도 실행하는 결과는 똑같습니다. 됐나요? 자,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입니다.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은 반복 학습이 있어요. 여기 반복 학습을 1번부터 시작해서 여기 쭉 내려가서 10번까지 여러분들이 오늘 해야 할 일입니다. 반복 학습은 어디에 있냐면 world에 가서 수업 주제 7에 가면 여기 아래쪽에 가면은 쭉 있어요. 보이나요? 이렇게 여기 주제 1에서 문제 1번부터 시작해서 연습 문제 1번부터 시작해서 쭉 9번까지 다 있습니다. 이거 쭉 다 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하고 난 뒤에 저장해야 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학습지를 다 완성할 수 있도록 하세요. 바이바이.